방송대 주간베스트 쓰리.
일 학기 출석 대체 및 기말시험 장소를 안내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 학기 국가장학금 일 차 신청을 안내드립니다. 대상은 신편입생, 재입학생 등이며 신청기간은 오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서류 제출은 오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성적 기준은 신편입생, 재입학생은 첫 학기에 한하여 성적 및 이수학점 기준이 미적용되며 재학생은 직전 학기 십이 학점 이상 이수자입니다. 지원 금액은 소득 영에서 팔분의 이, 다자녀는 등록금 전액이 지원됩니다. 신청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일 학기 대체 및 기말시험 결시자 성적인정 신청을 안내드립니다. 신청 대상자는 대체시험 및 기말시험 대상자 중 각종 시험 결시 사유 인정 기준에 해당하는 자입니다. 대체시험 신청기간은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기말시험 신청기간은 유월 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입니다. 결시 신청 방법은 정해진 기한 내에 홈페이지 학사정보 시스템으로 신청하고 관련 증빙 서류를 온라인으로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서 시험 결시 인정 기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공고 내용은 방송대 홈페이지 및 위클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